오늘은 2000년 전부터 철학자들이 강조해온 인간관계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속마음을 쉽게 털어놓는 것입니다. 상처를 쉽게 드러내는 순간 악의적인 사람은 그 약점을 파고듭니다. 때로는 운명조차 우리의 취약한 부분을 건드리며 굴욕을 안기기도 하죠. 그래서 속마음은 누구에게나 쉽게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거절은 반드시 배워야 하는 기술입니다. 모든 사람의 뜻에 굽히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거절이 어렵다면 그건 아직 제대로 거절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죠. 셋째, 남의 시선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타인의 눈치를 보며 사는 사람은 진짜 나를 잃어버리고 자기 모순에 빠져 쉽게 무너집니다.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의지와 판단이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넷째, 남의 흠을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추문에 관심이 많다는 건 이미 내 인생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남의 흠으로 덮고 위안을 얻으려 하지만 결국 자신의 평판만 잃게 됩니다. 다섯째, 착한 게 최고라는 생각입니다. 무조건 착하기만 한 건 능력이 아니라 무능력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화도 낼 줄 알아야 하고 공격적인 감정을 드러낼 줄도 알아야 합니다. 너무 착해서 무감각해지는 건 오히려 악과 다를 바 없죠. 이 5가지 조언은 오늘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철학자들이 강조해온 삶의 지혜입니다. 철학은 결코 현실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겪는 문제를 깊이 파고드는 것이죠. 아주 세속적인 철학이라는 책에는 세계적인 철학자 12명이 전하는 현실적인 인생 수업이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가슴을 울리고 때로는 뒤통수를 맞는 듯한 깨달음을 주기도 하죠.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 앞서간 이들의 지혜를 나침반 삼아보면 어떨까요? 이 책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